여러분, 잠들기 직전 10분에 따라 내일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 무심코 던지는 말 한마디, 마음속에 맴도는 한 줄의 걱정이 결국은 다음날의 기운을 결정짓습니다. 힘들어. 내일도 또 돈 걱정이겠지. 빚이 과연 언제 줄어들까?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면 무의식은 그것을 현실로 받아들이고요. 다음 날도 비슷한 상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잠재의식은 진짜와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기에 지금 품은 감정이 그대로 현실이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바로 잠들기 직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내일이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잠자기 전 10분, 이 시간 동안이라도 내 마음과 감정을 풍요로 채우고 자면 무의식은 그 에너지를 받아들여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현실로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이 잠들기 전 10분을 보내야 할까요? 먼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돈이 넘쳐나는 내 미래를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부자가 되고 싶다 라는 생각이 아니라 마치 이미 부자가 된 듯한 구체적인 장면을 그려보는 거죠. 통장에 거액이 입금된 화면을 본다든가 친구와 함께 비싼 레스토랑에 식사하며 카드 금액을 확인하지 않고 메뉴 금액을 보지 않고 계산하는 장면, 부모님께 현금 다발을 쥐어드리는 모습, 그 어떤 장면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그 장면을 그리면서 그 감정을 진짜처럼 느끼는 거예요. 아, 이런 게 자유구나. 돈 걱정 없는 삶이 이런 거구나. 정말 마음이 놓인다. 행복하다. 이 감정이 진짜처럼 가슴에 차오르면 뇌는 그것을 현실로 착각하고 그 감정에 어울리는 상황을 실제의 삶 속에서 끌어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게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이 감정이 깊어질수록 현실은 더 빨리, 더 빠르게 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건 잠자기 전에 확언을 반복하는 거예요. 확언이란 건 말 그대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선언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이 반복되면 잠재의식은 자연히 그걸 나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이야. 돈은 언제나 나를 향해 흘러 들어오고 있어. 나는 점점 더 풍요로워지고 있어. 나는 부자로 살아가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 돈이 나를 좋아하고 나도 돈과 잘 지내고 있어.
이런 문장들을 조용히 마음에 담아 말해보세요. 말할 때 감정을 억지로 끌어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진심으로 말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지만 며칠만 해보면 그 말에 몸에 익숙해지고요. 머리가 그 말을 믿게 되고 결국 마음이 잠재의식이 그 말을 현실로 끌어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밤 같은 말을 반복한다면 그 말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언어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정말 중요한 건 하루를 마무리할 때 풍요로운 감정과 느낌을 마음속에 머금으며 잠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에 부족한 현실에 집중합니다. 돈이 없어서 괴롭고 미래가 불안하고 카드 값이 무섭고. 그런데 이런 감정을 품은 채 잠들면요, 잠재의식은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또 같은 상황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의식적으로라도 그 감정을 바꿔줘야 합니다. 난 이미 충분해. 돈은 나에게 잘 흘러들어오고 있어. 나는 지금도 점점 풍요로워지고 있어. 이런 말과 함께 편안한 느낌, 안도하는 감정을 마음속에 품고 잠드는 거예요. 물론 처음엔 연습이 필요할 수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그 감정이 서서히 진짜가 되고요. 그 감정이 현실을 끌어오게 됩니다. 내가 부족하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 세상은 나를 부족한 존재로 대하지 않게 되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하루를 되돌아보며 오늘 돈이나 물건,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일단 나에게 들어온 순간들을 하나하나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 또 나에게 무엇 하나도 안 들어왔어 라고 말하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분명히 돈이든 어떤 것이든 들어온 순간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커피를 사줬을 수도 있고요. 마트에서 예상보다 싸게 물건을 샀을 수도 있고 예상보다 택시비가 덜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오늘 내가 벌어들인 그 일당 자체가 돈이 들어온 순간이죠. 그 작고 소소한 돈의 흐름을 무시하지 말고 오히려 집중해서 감사해보세요. 오늘 또 돈이 나한테 들어왔네? 고마워. 이렇게 말하면서요. 이렇게 감사를 매일 반복하면요. 무의식은 돈이 들어오는 게 당연하다 라고 여기기 시작하고 돈도 더 자주, 더 쉽게 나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돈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머무르고 싶어 합니다. 돈도 따뜻한 에너지거든요.
결국 우리가 자기 전 10분 동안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품느냐에 따라 내일이 달라지고 그 내일이 쌓여 인생 전체가 달라집니다. 이건 그냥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잠재의식과 끌어당김의 법칙이 콜라보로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딱 10분만 해보세요. 누워서 눈을 감고요. 돈이 많은 나를 상상하고 그 감정을 진짜처럼 느껴보고 좋은 말을 반복하고 감사하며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놀랍게도 그런 밤들이 쌓이면 당신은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풍요롭고 잘 살게 되었을까? 자, 여러분, 그 시작은 오늘 밤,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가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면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만 해서는 부족합니다. 진짜로 중요한 건 부자가 된 나의 삶이 어떤 모습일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그 안에서 나오는 감정을 먼저 느껴야 하는 것이죠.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정말 오늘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잠자기 전 눈을 감고 조용히 상상해보세요. 지금 내가 사는 집보다 훨씬 더 넓고 밝은 공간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출근이 아니라 여행지로 향하는 자유롭고 여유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그 장면을 상상해도 좋습니다. 내가 타고 있는 멋진 차, 옷장에서 골라 입는 예쁜 옷, 누군가와 나누는 대화까지 생생하게 떠올려보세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느껴지는 편안함, 자유로움, 안도감, 즐거움을 가슴 깊이 느껴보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속에 깊이 새긴 감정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곧 현실이 될 미래의 에너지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잠재의식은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 그대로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부자가 된 삶은 현실로 다가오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기쁘겠지. 부자가 되면 여유로울 거야. 그런데요, 그건 순서가 거꾸로입니다. 먼저 여유롭고 기쁜 감정을 가져야 그 감정에 걸맞은 현실이 찾아옵니다. 그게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돈이 많아져야 기쁘고 여유롭다고 믿는 순간 잠재의식은 계속 지금은 아닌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요. 그 현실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잠들기 전에는 이미 부자가 된 사람처럼 살아보고 느껴보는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눈을 감고 내 통장에 수많은 돈이 찍힌 화면을 떠올리고 걱정 없이 웃으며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는 모습, 아이들에게 원하는 걸 마음껏 사주는 장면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그때 느껴지는 편안함과 만족, 흐뭇한 감정이 여러분의 현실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정이야말로 우리가 현실을 바꾸는 가장 빠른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흥분하기보다는 평온함 속에서 돈을 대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오히려 더 차분하고 돈이 나간다 해도 다시 들어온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상상을 할 때 너무 들뜨는 감정만 가지지 마시고요. 돈이 있는 게 당연한 상태를 느껴보는 게 참 중요한데요. 나에게 돈이 곁에 있다는 안정감, 카드값이 빠져나가도 전혀 불안하지 않는 마음, 통장 잔고가 줄어들어도 금방 다시 채워질 거라는 확신, 그런 평온한 감정들이 바로 부자의 기본 상태입니다. 이 감정이 무의식에 심어지면요, 실제로 돈이 있는 삶이 당신의 기본값이 됩니다. 자려고 누웠을 때 이 감정을 몇 분만이라도 온몸으로 채워보세요. 부자들은 이런 감정을 매일 품고 자고, 그래서 그런 삶이 계속하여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는 내일 더 큰 돈이 들어올 것을 믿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오늘 돈이 들어왔든 안 들어왔든 잠들기 전에 꼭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해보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많은 돈이 나에게 들어올 거야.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이야. 돈은 나를 좋아하고 나는 돈과 잘 지내고 있어. 이 말들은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여러분의 무의식을 새롭게 세팅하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반복하느냐에 따라 잠재의식, 무의식이 그 방향으로 조정됩니다. 매일 밤 이 말을 반복하면 어느 순간부터 실제로 당신의 하루하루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예기치 않은 수입이 생기고 돈이 절약되는 일이 생기고 기회가 다가오기 시작하죠. 무의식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현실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암시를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 하루를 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돈이 들어온 순간이 뭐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하루를 잘 살아낸 나 자신을 다정하게 위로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수고한 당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오늘 하루 수고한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어. 정말 잘 버텼어. 조금씩 나아가고 있어. 괜찮아. 이 말들이 당신의 내면을 치유해주고요. 잠재의식 속의 상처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돈이 들어오는 삶을 만들기 위해선 내 마음 안에 상처가 아니라 평화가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여유가 있어야 그 여유가 밖으로 흘러나가고 그 흐름을 타고 돈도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니 오늘 밤 이 말을 마지막으로 꼭 해보세요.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어. 이 말이 잠재의식에 들어가는 순간 현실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돈 걱정을 하게 되고 돈 걱정을 하고 잠들게 되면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그대로 작동하여 다음 날에도 비슷한 현실을 끌어오게 됩니다. 반복되는 피곤함, 걱정, 불안, 이렇게 이어지는 악순환이죠. 이 악순환의 고리를 바꿀 수 있는 건 가장 강력한 타이밍이 잠들기 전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야말로 잠재의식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간이고 어떤 생각이든 어떤 감정이든 가장 깊이 각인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돈이 나를 향해 흘러들어오고 있다 라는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것 같아도 오늘 밤 그 믿음을 심는 순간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잠들기 전은 새로운 내일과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보다 더 큰 돈이 들어오도록 나의 잠재의식을 살짝 조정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돈이 들어오는 걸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은 불안과 의심입니다. 오늘 돈이 조금 들어왔더라도 내일은 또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들면 잠재의식은 그 걱정을 현실로 옮기려 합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꼭 해야 할 마지막 연습은 바로 받아들이기입니다. 그래, 나는 돈을 받을 준비가 잘 되어 있어. 지금까지 힘들었지만 이제는 달라질 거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고 충분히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스스로 다독여주고 말해주세요. 이 말은 단지 스스로에게 하는 위로가 아닙니다. 잠재의식에게 보내는 새로운 선언입니다. 내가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믿기 시작하면 돈도 나를 믿고 다가오게 됩니다. 돈은 나의 에너지와 파동을 따라 흘러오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인생닥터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버텨온 시간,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나날들, 아무도 모르게 흘렸던 그 눈물과 한숨, 그 모든 걸 견디며 여기까지 온 당신은 이미 너무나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조금만 더 나를 믿어주세요. 조금만 더 내 편이 되어주세요. 이 밤, 그 따뜻한 마음 하나가 내일을 바꾸고 그 내일이 쌓여 인생 전체를 바꾸게 될 겁니다. 돈은 결코 나를 괴롭히기 위해 존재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돈은 내게 자유를 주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돈은 내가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비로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돈을 걱정으로 떠올리지 마세요. 불안도 아니고 부족함도 아닙니다. 돈을 믿고 따뜻하게 대하고 감사할수록 나를 향해 흐르는 에너지이니까요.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현실은 분명히 바뀝니다. 물론 시간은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분명하다면 결국 여러분은 도착하게 될 겁니다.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은 오늘의 피로가 아니라 내일의 가능성으로 채워주세요. 나는 돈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삶을 향해 가고 있다. 이 말을 품고 편안하게 눈을 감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세상은 당신이 부자가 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미래를 인생닥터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